하루 십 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카카오뱅크가 고평가 논란 속에도 일반 청약에 오십팔조 원이 몰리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팔월 육일 코스피에 상장되면 금융 대장주 자리까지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카오뱅크 청약 마감 결과 약 오십팔조 삼천억 원의 증거금이 모였습니다. 경쟁률은 백팔십삼 대 일이었습니다. 중복 청약이 가능했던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의 역대 최대 증거금인 팔십조 구천억 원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흥행에는 성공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일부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카카오뱅크의 기업 가치가 고평가됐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수익 대부분이 이자 수입이기 때문입니다. 케이비나 신한은행과 같은 플랫폼을 활용한 비이자 수익을 내려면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는 고객의 신용위험 평가 능력을 입증해야 할 숙제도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중금리 대출 사업이 카카오뱅크의 수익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십오 년 만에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올해 이 분기에 알파벳은 매출이 지난해보다 육십이 퍼센트 성장한 육백십팔억 팔천만 달러였고 순이익도 두 배 이상 늘어난 백팔십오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사업 부문별로는 구글 광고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구 퍼센트 늘어난 오백사억 사천만 달러였습니다. 유튜브도 고성장을 이어갔습니다. 이 분기 유튜브 매출은 전년 대비 팔십삼 퍼센트 늘어난 칠십억 달러 이상을 기록해 칠십삼억 사천만 달러인 넷플릭스를 바짝 추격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부문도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지난해 이 분기 삼십억 천만 달러에서 올해는 사십육억 삼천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부문은 클라우드 인프라를 비롯해 데이터 분석 플랫폼, 구글 독스, 구글 시트와 같은 협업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전 세계 기업 시가총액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분기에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애플은 올해 이 분기에 매출 팔백십사억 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육 퍼센트 늘었으며 월가 전망치인 칠백삼십삼억 달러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실적 상승의 원동력은 아이폰이었습니다. 아이폰 부문 매출은 전체 삼백구십오억 칠천만 달러로 지난해보다 사십구 점 팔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올해 이 분기에 매출 사백육십일억 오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일 퍼센트 늘었고 시장 전망치인 사백사십이억 사천만 달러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실적 견인의 원동력은 클라우드 부문입니다. 서버 등을 포함한 클라우드 부문 매출은 백칠십삼억 팔천만 달러로 삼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하지만 윈도우 라이선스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실적 상승에도 주가는 모두 내려앉았습니다. 실적 기대치가 이미 주가에 반영됐고 삼 분기 전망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사이버트럭 생산 일정을 내년으로 연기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지난 이천십구 년 처음 공개됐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사이버트럭을 올해 말까지 출시하겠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출시 일정을 지키지 못하고 최소한 수개월 이상 연기됐습니다. 테슬라는 주주서한을 통해 미국 텍사스주 기가팩토리에서 생산 예정인 사이버트럭에 대해 생산 중이 아닌 개발 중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테슬라 차량 엔지니어링 부문의 라스 모레비 부사장은 사이버트럭의 기본 엔지니어링은 완료 단계에 있다. 다만 양산에 필요한 준비가 아직 완벽하지 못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이버트럭의 출시 연기로 대형 전기 트럭인 테슬라 세미도 정식 인도가 이천이십이 년에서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전동 킥보드 공유 서비스 업계가 공용 헬멧을 제공합니다. 공유 킥보드 기업 열네 곳이 참여한 퍼스널 모빌리티 산업협의회는 서울, 경기 등 이용량이 많은 지역을 중심으로 공유 킥보드 헬멧을 지난 유월부터 비치했습니다. 오는 팔월까지 전국에 비치될 공유 헬멧은 약 사만 오천 개로 추산됩니다. 이는 전국에서 운영 중인 공유 킥보드 수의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개정도로 교통법 시행에 따라 전동 킥보드 이용자는 헬멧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 이용을 위해 헬멧을 휴대하는 것이 번거로운 만큼 업계에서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모습입니다. 협의회는 세척과 소독 등을 전담하는 인력을 투입해 공용 헬멧을 주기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야놀자가 고속버스 예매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종합 여가 플랫폼 기업 야놀자는 숙박 레저 등 기존 사업과의 시너지를 위해 교통 카테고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글로벌 항공권 검색 서비스를 시작으로 철도, 렌터카 등으로 영역을 넓혀왔습니다. 새로 선보인 고속버스 예매 서비스는 노선 검색부터 예매 발권 등 고속버스 이용을 위한 모든 과정을 지원합니다. 전국의 프리미엄, 우등, 일반 등 모든 등급의 고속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타워즈의 열렬한 팬인 한 유튜버가 덕업일치를 이뤘습니다. 스타워즈 제작사로 유명한 루카스필름에 전격 채용된 것입니다. 아마추어 유튜버의 컴퓨터 그래픽 실력이 할리우드 영화 스튜디오 전문가 수준을 능가하자 루카스필름이 그래픽 전문 아티스트로 채용했습니다. 딥페이크 영상 전문 유튜버인 샤묵은 지난해 십이월 디즈니 플러스의 에스에프 드라마 만달로니안 마지막 회에 등장한 루크 스카이워커의 얼굴을 합성한 영상을 공개하면서 루카스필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루카스필름이 합성한 씨지 영상보다 훨씬 정교하고 현실감 있게 중년의 루크 스카이워커 모습을 묘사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합성 실력은 불쾌한 골짜기로 불리는 씨지의 괴리감과 어색함을 크게 극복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샤묵은 루카스필름 산하 시각효과 전문 스튜디오인 아이엘엠에서 캐릭터 얼굴 전문 아티스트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스마트폰만 있어도 신분 확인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행정안전부는 내년 상반기부터 주민등록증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스마트폰을 통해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추진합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는 스마트폰을 통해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발급기간 등 주민등록증에 수록된 사항을 보여주고 그 진위를 확인해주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모바일 신분증처럼 스마트폰으로 서비스 등록만 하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행정서비스 포털인 정부이십사에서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뒤 큐알코드를 받아 주민등록증 수록사항을 화면에 표시하고 진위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신분 확인을 비롯해 민원서류 접수와 증서 발급, 성년 여부 확인, 계약이나 거래 시 본인 여부 확인 등이 주민등록증 모바일 확인 서비스로 가능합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